파이코인 덕분에 구독자 1000명 달성 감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에게 큰 의미 있는 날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2년 6개월 가까이 됐는데 그동안 구독자 수가 그렇게 증가를 하지 않았는데 오늘 아침부로 1000명에 도달했습니다. 구독자 1000명 도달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우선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2000년 2월 28일 날 영상을 올리고 한 1년 지나서 200명 구독자에 달성했을 때 200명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했었습니다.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 10명을 선정해서 일정한 상품권을 드리는 걸로 했었는데, 그때 저에게 달았던 댓글들이 굉장히 저에게 격려를 해주시고, 저는 제가 올렸던 영상에 상당히 감명을 받았다든가, 저렇게 노인들이 저렇게 부지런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젊은 우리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든가, 이런 많은 댓글들을 주셔가지고 제가 상당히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 이후에 저도 다른 일정들이 있어서 그렇게 영상을 열심히, 코로나도 있고 하다 보니까 활동이 좀 떠면서 영상을 별로 올리지 못하다가, 저는 저에게 구독자에게 감사하다는 뜻을 전달하는 그런 마인드로 이 블록체인 관련돼서 기술을 조금만 알면은 여러 가지 그 당시에 암호화폐라든가 뭐 이런 무로체인, 무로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그때 영상을 몇 개 올렸는데, 그래도 별로 관심들이 사실 없었습니다. 아마 그 영상 중에 지금도 보니까 파이코인도 언급을 했던 내용도 있는데, 그렇게 내용 속에 썸네일이 아닌 내용 속에 파묻혀 있으니까 전혀 조회수가 몇십만, 몇십 명 정도밖에는 되지 않고 조회수가 별로 나오지 않아서, 이렇게 블록체인이라든가 이런 그 암호화폐라든가 가상 자산이라든가 이런 데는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구나 하고 영상을 더 이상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어떤 본래 도전적인 삶에서 저희 텃밭 생활이라든가 이런 그 잔디 관리라든가 목조주택 관리 이런 쪽으로 영상을 주로 많이 올리고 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최근에 관심을 가졌던 파이코인 관련된 영상을 한번 올려보자 해서 돈 없이 돈 벌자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하나 올렸던 것이 그때가 아마 7월 21일, 그러니까 뭐 몇 주 되지 않았는데 영상에 어느 날 갑자기 조회수가 한 5천 정도 올라가고 뭐 만이 넘고 만 몇천이 넘어가는 걸 보고, 아, 갑자기 이렇게 파이코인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제 영상이 소위 말해서 떡상을 하고 있다 하는 이런 느낌을 받아서, 그래도 본래 저희 영상의 토픽은 도전하는 삶을 보여주기 위한 것인데 하고 이제 다른 영상을 좀 올렸더만은 몇 천씩 올라가던 영상이 몇십으로 떨어지고 나니까 이 마음이 전혀 와닿지도 않고 해서 마침 그때 이제 고경력 그 강의를 통해서 유튜브 하는 강의를 올리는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이런 강의를 받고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제는 은퇴할배라는 그런 그 이름뿐만 아니고 원자력연구소에 근무했던 원자력연구소에 제가 정문에서 기다린다 하는 정문기라는 이름으로 한번 앞으로는 이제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 하는 이런 식으로 하면서 파이코인에 대한 어떤 영상이 대박 나는 바람에 유튜브를 좀 더 본격적으로 하겠다 하는 이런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이것도 생각보다는 상당히 많이 조회수가 올라가서 이것도 뭐 거의 조회수가 몇 천이 올라가고 구독자가 자꾸 증가하니까 야, 1000명이 달성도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제 제가 급하게 원자력 박사의 파이코인 대박의 꿈이라는 이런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짧게 영상을 사실 올렸습니다. 구독자가 990, 900 한 몇십 명 정도 되니까 몇십 명만 더 올리면은 혹시나 1000명이 도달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막연한 기대로 올렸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벌써 1000명이 돌파되는 걸 보고 지금은 아마 1073명 정도 뭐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제가 갑자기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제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채 하지도 못한 채 달성하고 나니까 어떤 상품을 내건다든가 이렇게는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우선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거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파이코인을 위시한 이런 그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무료채굴 코인, 이런 그 메타버스, NFT 이와 같은 내용들을 조금씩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다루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도 들고, 정말 구독자가 한 5,000명 가까이 된다면은 그때는 큰 행사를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 파이코인을 준다든가, 제가 또 가지고 있는 리플 코인 같은 것들도 그 숨이라는 지갑을 통해서도 쉽게 가스비가 없이 전달이 가능하니까 그런 것을 준다든가, 이런 방법으로 한번 그 5,000명이 달성될 때까지 해봤으면 좋겠다. 저는 지금도 파이코인이 lock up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으면 하여튼 3년 후니까 3년을 목표로 해서 한 5,000명 달성하는 것들을 위해서 꾸준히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자력 박사로서 은퇴한 후 도전하는 삶에 대해서 주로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고, 또는 이제 은퇴 후에 노후 대책을 위해서 이와 같은 SNS를 통해서 퍼스널 브랜딩을 하면은 이런 유튜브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하고 교제를 할 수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한 본보기의 역할도 해야 되겠다. 사실 고경력자 여러분들 중에서 저와 같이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고 이래서 앞으로 이와 같은 그 노하우도 전수를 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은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것이 상당히 제게는 도움이 됐고 많은 어떤 경험을 얻게 돼서 저 삶에 큰 영향을 끼치는 하나의 매체가 되어 왔다 하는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오늘 1000명 도달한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